네, 안녕하세요. 데이업의 이영민입니다. 오늘은 조흥을 같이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. 조흥의 거래량이 지금 좀 많이 낮아요. 그래서 최저 수준까지 왔는데 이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조금 바라봐야 될지 좀 상황을 정리를 해서 앞으로 또 대비책이나 이런 것들을 좀 마련할 수 있는 거니까 상황을 조금 살펴보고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. 네, 보시면요. 조흥의 자체는 전체적으로 올해 1년, 최근 1년을 보아도요. 거래량이 터질 때도 터졌지만 올해 최근 들어서 거래량이 확연히 적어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. 이렇게 조흥처럼 비슷하게 또 거래량 평균 1%도 안 되는 또 이른바 이제 좀비 종목이 좀 많아지고 있다, 게 아니라 좀비 종목이 있는데 주변에 이런 비슷한 기업들이랑 상황을 조금 살펴보면요. 일단 우리나라 상장사 일평균 거래량이 60만 주 정도 된다고 합니다. 근데 이제 1% 이하로 거래되는 종목이 63개인데 그중에 또 조흥이 또 포함이 된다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요. 근데 이제 중요한 건 금융감독원장이 이제 거래량이 또 저조한 이른바 좀비 기업들한테는 또 퇴출 의지를 밝힌 또 상황이라서 또 시가총액이 상장했을 때보다 너무 많이 떨어지거나 또 거래가 없는 기업들한테는 이제 유지 필요성에 대해서 논의가 좀 필요하다. 그리고 이제 금융당국 입장에서 상장 폐지 절차를 또 압축하는 방안을 또 검토 중이고, 그러니까 규제 변화를 좀 예고를 한 상황이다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요. 그래서 코스피 상장 폐지를 최대 기간 4년에서 2년으로 단축을 하고 또 상장 폐지 절차를 3심제에서 2심제로 또 변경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. 일단 거래량이 적으니까 그런 기업들이 좀 상장 폐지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일단 좀 주목을 해야 되고 주의 깊게 보셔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. 거기에도 이제 조흥이 하루 거래량이 60주 정도로 이제 매우 낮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귀 기울 필요가 있다라고도 보실 수 있겠습니다. 그러면은 거래량이 왜 중요할까? 또 왜 거래량이 적으면 어떤 일이 또 벌어질까라고도 궁금해하실 수 있는데요. 일단은 거래량 자체는 또 주식시장에서 상당히 중요한 지표죠. 그래서 이 유동성이랑도 직결이 돼 있는데 거래량이 적으면 또 여러 가지 문제나 위험 요소가 동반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을 조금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면, 일단 유동성이 있어서 주식은 사고 파는 걸 의미하는데요. 거래량이 적으면 매수하기도 힘들고 매도하기도 힘들어집니다. 그래서 원하는 가격에 주식을 매도하고 매수하기가 힘들다라고도 말할 수 있겠죠. 더불어서 이제 시장의 깊이 면에서도 만약에 반대로 이제 시장이 높은 거래량을 동반한다 하면은 매도랑 매수 주문이 쌓여서 큰 거래를 해도 가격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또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데, 거래량이 적을 때는 매수랑 매도 주문이 적기 때문에 이제 큰 거래를 하거나 가격 조정할 때 너무나 큰 변동성을 요인할 수 있는 요인이기도 하죠. 그리고 세 번째로는 가격 신뢰도 면에서요. 거래량이 많을 때는 주가의 움직임을 신뢰를 할 수 있는 면이 있게 되는데, 또 가격이 거래량을 동반해서 상승을 하거나 또 하락을 할 때 이런 움직임을 보고 실질적으로 움직임을 볼 가능성이 큰데, 반대로 거래량이 적게 되면은 움직임이 또 조작이 되거나 이제 단기적인 거래로 왜곡될 위험이 상당히 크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. 그래서 거래량이 적을 때는 주식을 팔고 싶을 때 원하는 가격에 팔기 어렵고, 또 이제 매도할 때 또 슬리피지를 초래를 할 수 있고 또 크게 손해를 볼 수 있는 위험이 또 있겠죠. 그래서 주식을 사고 싶을 때도 거래량 부족으로 원하는 가격에 매수하기 어렵다라는 특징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거래량이 적은 종목은 가격의 변동성을 크게 초래하고요. 주가의 움직임도 크기 때문에 가격이 급등하거나 급락을 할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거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한편으로는 이런 거래량이 적다는 거는 시장 관심이 좀 부족한 단계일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기업의 이제 재무 상태나 전망이 좋지 않다거나 할 때는 신뢰가 낮다 이런 신호도 보게 될 수도 있는데, 재무제표를 보시면 크게 문제가 없거든요. 오히려 매출액이 또 늘어나는 추세기도 한데, 근데 또 한편으로는 또 당기순이익이 확확 빠지고 있죠. 아무래도 이 부분이 또 큰 것 같아요. 매출액은 늘고 있는데 내부 재무 상태가 어쨌든 조금 약간 좀 매출액에 비해서 당기순이익이 계속 줄어들고 있는 요 부분이 조금 요인이 되지 않나라고도 생각이 듭니다.
그래서 이렇게 이런 상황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또 추가적인 주가 하락이 이어질 수도 있는 거고, 또 기업의 가치평가가 조금 절하되고 있지 않나, 이렇게 조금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. 그래서 거래량이 상당히 낮을 때는 또 상장 폐지의 위험이 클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걸 보고 거래량을 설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주의하셔야 된다라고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이제 좋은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거래량이 낮다는 거는 매수 매도가 원활하지 않다는 걸 뜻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주식 보유하고 있으신 분들은 매도나 손실을 볼 수 있는 상황을 또 염두를 또 해 두셔야 되고, 또 만약에 또 잘 될 수도 있는 거니까 요건 현 시점에서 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더불어서 이렇게 2018년에도요, 한국조선해양이 또 거래량이 상당히 또 저조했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상장 폐지를 또 절차를 밟은 적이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거래소는 거래량이랑 시가총액 기준으로 상장 유지 가능성을 평가를 하는데 거래량이 적은 기업들이 이제 상장 폐지 대상이 되기도 했었죠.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는 이 상황을 어떻게 바라봐야 될지가 상당히 중요하게 될 텐데요. 일단 단기적으로 보셨을 때 금융당국이랑 거래소 상장 폐지 절차가 단축 방안이 현실화가 만약에 되면, 일단 조흥과 같은 이런 기업들이 거래량 저조한 종목들을 빠르게 상장 폐지 절차로 들어갈 수도 있다라는 걸 꼭 염두에 두셔야 되고요. 그다음에 조흥이 주가가 급락할 수도 있는 상황도 대비를 하셔야 되고, 투자 손실을 입을 가능성도 생각을 해 보셔야 된다. 그리고 요거는 상장 폐지 절차 최악으로 갔을 때에 대한 대비책을 얘기하는 거니까 좋은 상황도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포커싱을 맞추는 거는 최악의 시나리오를 짜서 대비를 해보자라는 차원에서 포커싱을 한 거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초점을 맞춰주세요. 그래서 상장 폐지 절차가 단축이 전체적으로 진행이 되게 되면 시장에서 또 기업 생존 경쟁이 치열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거래량이 적은 기업들 입장에서는 많은 압박을 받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기업의 구조조정이나 인수합병이 또 활발해질 수도 있으니까 전체적으로 이제 거래량과 관련된 뉴스랑 규제 변화 이런 것들을 꾸준히 모니터링을 해주는 게 중요하다라고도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추후에 또 다른 이슈가 있으면 이렇게 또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